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미국식 발음 규칙에서의 가장 중요한 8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근데 발음 규칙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100% native 같은 그런 발음, 미국식 발음 이런 게 될 필요는 없어요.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 내가 100% native 같은 발음도 되기는 힘들거니와 그렇게 될 필요도 없습니다. 솔직히. 자, 그런데 정확한 발음을 알려드린 이유는 native가 발음했을 때 내가 정확한 발음 모르면 안 들린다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Manhattan이라 그랬는데 내 머릿속에 맨하탄이라고 이렇게 박혀있다. 그러면 내가 모르는 단어라고 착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발음 규칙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8가지 가장 중요한 발음 규칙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들어갈 그 발음 규칙 대부분은 미국식 발음에 적용되는 게 많은데요. 하지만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릴 이 발음 규칙은 미국식과 영국식 둘 다 적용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자, 바로 경음화 현상인데요. 이게 S 뒤에 K, C, T, P 자음들이 나오고 강세가 들어가면 된소리가 난다라는 게 경음화 현상입니다. 자, SK 뒤에 강세가 들어갔다. 스크, sky, sky 이렇게 발음되고요. SC 그 다음 강모음 나오면 scandal, scandal. 그리고 또 ST 뒤에 강모음 나오면 steak, steak. SP 뒤에 강모음 나오면 speak, speak. 이렇게 된 소리가 난다 이건데 이 경음화 현상만 잡아줘도요 발음이 상당히 세련돼집니다. 자, 그럼 들려드릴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내뱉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I'd like to take you out for a steak dinner.
I'm on my way back to school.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알려드릴 발음 규칙은요. 여러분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연음 법칙입니다. 연음 법칙이라고 하면 단어의 끝자음과 그 다음 첫 번째 단어의 첫 번째 모음, 요게 하나로 연결돼서 소리가 난다. 요게 연음 법칙, 연결되는 거. 그래서 한 단어로 소리가 나는 게 연음 법칙인데요. 예를 들어서 have it 이게 아니라 have it, have it. Would you가 아니라 would you, would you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거. 이 연결되는 게 연음 법칙입니다. 그럼 연음 법칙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이거 막상 실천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연음 법칙이 나온 적용된 예문 몇 가지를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could you가 아니라 could you, would you가 아니라 would you 이렇게 한 단어처럼 연결해서 발음해 보세요.
Howard, David, could you please give us a moment?
세 번째 발음 규칙은요, 유화현상입니다. 유화현상이라고 하면요, DT, RD, RT, D, T 이 다섯 가지가 모음과 모음 발음 사이에 나오면 리을 발음으로 부드러워진다, 유해진다 라 그래서 유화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거 어렵지 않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D, T, D, T, D, T 이 발음해 보시면요. 혀나는 위치가 똑같습니다. 알파벳에서 유일한 발음 사이의 친구가 D하고 T예요. 혀나는 위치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얘네들이 모음과 모음 사이에 오면요. 성분이 똑같기 때문에 리을 발음으로 뭉개집니다. 자, 그래서 what do you가 아니라 what do you, what do you, 또 what did가 아니라 what it, what it 이런 식으로 빨리 발음할 때는 뭉개지는데요. 자, 그럼 몇 가지만 들어가 볼게요. Go to가 아니라 t가 모음과 모음 사이 go to, go to. 또 뭐가 있을까? Say to가 아니라 say to, say to 이렇게 발음됐는데 그럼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Say to에서의 t 발음은 왜 뭉개지나요? 이 say는 y로 끝나니까 자음으로 분명 끝나고 그 다음에 t 뒤에 o가 모음이잖아요. 그럼 y는 자음이기 때문에 이건 카운트 되는 게 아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니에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발음 규칙에서는요. A, E, I, O, U 이 모음 알파벳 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모음 발음이 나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say to에서의 그 Y 발음, 얘가 어떻게 발음돼요? 이 발음 나요. 그래서 아, 에, 이, 요 이 발음 나기 때문에 모음 발음으로 간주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애가 또 뭐가 있냐면 W. W는 우 발음 날 때가 많기 때문에 아, 에, 이, 오, 우. 여기 우 발음 나잖아요. Say to, 그리고 how to 이런 식으로 Y와 W까지 모음으로 간주한다는 거. 모음 발음으로 나오니까 발음 규칙에선. 자, 근데 여러분 이런 걸 다 하나하나 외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회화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거, 그거는 이거 그냥 입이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go to, 얘 빨리 발음하면 go to, go to. Way to, 얘를 빨리 발음하면 way to, way to. How to, 이 아이를 빨리 발음하면 how to, how to. 이런 식으로 입이 익숙해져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냥 앉아 계시지 마시고 go to, way to, say to, how to 이런 식으로 계속 입을 풀어주세요. 입이 결국 적응해야 되는 거니까요. 자, 다시 유화현상이라고 하면 모음과 모음 사이에 D, T, R, D, R, T, D, T 얘들이 나오면 리을 발음으로 뭉개진다는 거. 미국 사람들이 빨리 발음했을 때. 자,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여러분 이 미국 사람들의 문화를 아시면 이 동화현상이 빨리 이해가 됩니다. 이 친구들은 상당히 실용적인 거를 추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비슷한 발음이 나왔는데 내가 굳이 두 번이나 발음해야 돼? 약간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bus stop, S로 버스 끝났고요. 그 다음 stop이 S로 시작했죠. 그랬을 때 아, 굳이 이거를 뭐 bus stop이라고 스를 두 번이나 발음하면 너무 좀 귀찮기도 하고 시간 낭비잖아요. 그러니까 스 발음을 한번 죽이는 거예요.
Bus stop, bus stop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주유소, 주유소는 gas station 이게 아니라 gas station, gas station. 스 발음 죽이는 거죠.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ST로 시작하고 뒤에 강모음 나오니까 station이 아니라 station이죠. Gas station, gas station. 자, 또 하나 더. With that 이게 아니라 with the 발음으로 끝나고요. That the 발음으로 시작하잖아요. So with that, with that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똑같이 들어보겠습니다.
We saw the bus stop.
자, 이번엔 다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는 중간 자음 탈락 현상입니다. 자음이 세 가지가 나왔을 때 이 중간 자음 발음이 탈락이 돼요. 대표적인 게 NTLY로 끝났을 때 여러분 기억나세요? Y는 자음이긴 하지만 발음 자체는 모음 발음, 이 발음 나니까 자음이라고 발음 규칙에서는 간주하지 않고 모음으로 간주합니다. 자, 그래서 NTLY로 끝났을 때 Y는 무시하고요. NTL 이 세 가지 중에서 T 발음 중간에 껴있잖아요. 얘 발음 탈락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recently가 아니라 recently, recently 이렇게 T 발음이 거의 뭉개집니다. 이거 미국 발음일 때 이렇습니다. 또 frequently라고 하지 않고 frequently, frequently. 또 empty가 아니라 empty, empty 이렇게 중간 자음이 뭉개져요. 거의 탈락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도 똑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듣고 넘어가면 금방 까먹어요. 그러니까 들어보시면서 아, recently가 내가 알고 있었던 recently가 아니구나. 저 친한 줄 알았는데 결국 recently 이거구나. 이런 식으로 입이 배야 됩니다. 이 발음 규칙이 제일 중요한 건요. 결국에 내가 지식으로만 알아봤자 이거 내일이면 까먹어요. 그러니까 계속 내뱉어 보셔야 됩니다. Recently, recently.
Recently.
자, 그 다음 여섯 번째는 native가 무시하는 끝자음인데요. Native가 끝자음들을 되게 많이 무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sand가 아니라 sand, sand, pick, pick, 선택해줘. Pick me, pick me라고 하지 pick me, pick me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끝자음들을 거의 다 발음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샌드위치가 아니라 sandwich, sandwich. 저는 실제로 미국에서 샌드위치라 그랬는데 못 알아먹더라고요. Sandwich, sandwich 이렇게 끝자음을 거의 다 무시해서 발음된다는 거. 또 우리가 don't라고 하지 않고 그 t 발음, t 끝자음 거의 발음 안 돼서요. Don't, don't, didn't가 아니라 didn't, didn't 이런 식으로 그 t 발음이 거의 발음이 안 돼요. 자, 그럼 이것도 똑같이 들어볼 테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봐 주세요.
Don't say I didn't warn you.
자, 이제 일곱 번째인데요. 이 일곱 번째하고 여덟 번째 발음 규칙은요, 사실 T하고 N 이 친구들의 연관된 발음 규칙입니다. 자, 일단 T하고 N이 들어갔는데 T하고 N 사이에 모음이 껴있잖아요. 그리고 강세가 들어가면 약간 은 발음이 나요. 이게 어려워요. Eaten이 아니라 eaten, eaten. 맨하탄이 아니라 Manhattan, Manhattan. Certain 이게 아니라 certain. 한번 해보세요. Manhattan, certain, eaten, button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얘도 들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진짜 저희 이모부가 맨하탄에 사시는데 그래서 맨하탄에 되게 많이 갔어요. 참고로 맨하탄에 가시게 된다면 첼시 마켓에서 랍스터 꼭 강추합니다. 자, 어쨌거나 저 맨하탄 진짜 많이 갔는데 근데 맨하탄 갈 때마다 제가 맨하탄이라고 못 알아먹어요. 맨하탄, 맨하탄. 얘가 정확한 발음입니다. 자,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eaten here?
여러분 먹을 거 못 들으면 안 돼요. Eaten, eaten. 이건 매일 쓰니까 have you eaten? 뭐 좀 먹었냐? 자, 그럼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Don works in Manhattan.
자, 일곱 번째 규칙에선 T하고 N 요거였는데 우리 여덟 번째는 N하고 T예요. 그냥 바뀐 거예요. 앞에서 우리 뭐 eaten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거는 T하고 N 사이에 모음 껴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eaten, eaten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갈 건 NT가 모음 사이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NT 있고 여기 모음. 자, 그럼 이건 뭐냐? 우리 인터넷도 많지만 internet, internet 이렇게 발음되는 거 들어보셨잖아요. 물론 인터넷 맞아요. 하지만 미국인들이 빨리 발음할 때 internet, internet. 이거 스펠링 보시면 NT가 모음과 모음 사이 껴있죠? 그래서 빨리 발음할 때 internet. 자, 하나 더. 우리 international 이런 거 없어요. international, international 이렇게 발음되죠. 근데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Wanted가 아니라 wanted, wanted. 물론 빨리 발음할 때 want it이라 발음되지만 거의 미국인들이 실생활에서 발음될 때 99%는 그냥 want it, want it 이라고 발음합니다. I wanted to get something to eat. I wanted to go there. I wanted to see that movie. 이런 식으로 want it, want it 발음되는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내가 이거 wanted 알잖아요. 근데 wanted라고 생각하면 갑자기 native가 want it이라 그랬을 때 못 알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발음도 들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들어볼게요. Internet, international, want it, center, 또 printer 여기까지. 자, 들어보겠습니다.
He wanted to dance.
She wanted internet.
미국식 발음에서의 가장 핵심이 되는 8가지의 발음 규칙이었습니다. 이게 물론 옳고 그른 게 없어요. 요즘에는 global English가 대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꼭 이런 발음을 추구해야 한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의사소통만 되면 돼요. 하지만 그 의사소통이 되기 위해선 그래도 어느 정도 발음이 그래도 정확해야지 미국인들이 알아먹을 수 있겠죠. 또 그들의 발음을 완벽하게 알아먹기 위해선 내가 미국인들의 그런 빨리 발음될 때의 발음 규칙 이런 것도 숙지하시고 있어야지 native가 갑자기 want it 이라 그랬을 때 want it이 뭐였지? 이렇게 멘붕 오시면 안 되니까. 자, 어쨌거나 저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저희 이거 두 번째 비디오입니다. 앞으로 제가 또 비디오 영상 유용한 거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Bye guys.